안녕하세요. 당신의 개성을 특별한 매력으로 만드는 곳 퍼스널이미지메이커스 최지원입니다. 신드롬을 일으키는 트렌드 아이콘이면서 많은 분들의 롤모델이죠. 천생 연예인이라는 수식어가 딱 맞는 이효리님은 20년이 넘도록 엄청난 인기와 영향력을 가진 소셜테이너이기도 해요. 그동안 유행시킨 스타일 중에서는 특히 스모키 메이크업이 대표적인데, 오늘은 이효리님에게 스모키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는 이유와 함께 스모키 메이크업을 예쁘게 만드는 포인트를 알아보겠습니다. 눈을 떠보니 스타가 되어 있었다는 말이 바로 납득이 되는 비주얼이죠. 싹쓰리의 린다지는 90년대를 연상시키는 레트로 메이크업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원래 이효리님은 입체적이고 서구적인 외모와 어두운 피부톤 덕분에 라인이 또렷한 아이 메이크업을 자연스럽게 소화하기로 유명해서 스모키 메이크업이 가장 잘 어울리는 연예인 1위에 선정되기도 했었는데요. 컨셉과 트렌드에 따라서 조금씩 강조하는 포인트가 달라지기는 하지만 이효리님이 선호하는 아이 메이크업에는 크게 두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눈의 앞머리 강조입니다. 예능에서는 노메이크업에 가까운 털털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평소에 메이크업을 할 때 이효리님은 눈 앞머리를 강조하는 편이에요. 보통 눈썹 시작점과 눈의 시작점인 내안각, 콧볼 외곽이 일자로 연결될 때 얼굴 비율이 조화롭게 느껴지는데요. 예를 들어 내안각이 조금 짧은 케이스인 이다희님은 눈 앞머리를 강조해주면 인상이 더욱 또렷하고 세련된 느낌이 드는데, 이효리님은 내안각과 콧볼이 딱 일치하는 좋은 비율이라서 사실 이런 경우는 굳이 눈 앞머리를 강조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런데도 눈 앞머리를 강조한 아이 메이크업이 어울리는 이유는 이효리님의 눈매 모양 때문인데요. 성유리님은 내안각과 외안각이 거의 같은 위치인데 이효리님은 내안각이 조금 아래쪽에 있죠. 낮은 내안각과 좁은 눈 앞머리는 서구적이고 섹시한 느낌을 주지만 눈 뒤쪽만 강조하면 자칫 눈이 작아 보일 수 있는데, 눈 앞머리를 함께 강조했을 때는 효리님의 눈매가 가진 이국적인 매력이 훨씬 더 잘 드러나요. 두 번째는 눈의 뒷라인 강조입니다. 눈의 길이가 1대 1대 1의 비율이 되었을 때 밸런스가 좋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효리님은 이 기준에서는 눈의 길이가 살짝 짧은 편이에요. 하지만 내안각의 위치나 다른 얼굴의 비율이 조화롭기 때문에 굳이 화장을 진하게 하지 않아도 매력적인 느낌은 여전한데요. 다만 화장이 진하지 않을 때에는 입체적이고 여성스러운 코와 입의 시선이 이끌려서 청순해 보이는데, 뒷라인을 좀 더 길게 그려주면 눈매의 화려함이 살아나면서 전체적인 이목구비가 함께 돋보이게 되는 만큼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죠.
그리고 이효리님은 데뷔 때부터 오른쪽 얼굴을 선호했는데요. 평소 시선을 정면보다 약간 사이드로 보는 습관이 있어서 오른쪽 눈동자 앞쪽의 흰자는 또렷하게 보이는 반면에 눈동자 뒤쪽은 흰자가 상대적으로 조금 덜 드러나는 특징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눈 뒤쪽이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뒷라인을 확실하게 그려서 시선을 트이게 해주는 스모키 메이크업은 이효리님의 눈매를 좀 더 시원하게 보여줄 수 있어요. 화려함을 강조한 스모키 메이크업도 엣지 있게 소화할 수 있는 건 이효리님의 입체적이고 서구적인 이목구비 덕분이지만 스모키 메이크업의 성공을 좌우하는 요소인 아이라인의 기준은 내 얼굴만의 디테일한 특징에서 시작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효리의 매력 인사이드. 과장되어 보일 수 있는 화려한 메이크업이라도 입체적이고 이국적인 이목구비와 자신감 있는 attitude 덕분에 세련되고 당당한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당신은 가장 멋진 작품이에요. 매력을 분석하고 싶은 대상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매력을 발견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고 싶을 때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